안 돼. 아! 안 돼. 지금. 아, 내가, 어떻게 된 거야? 아! 아, 손이 새까맣다. 이렇게 좋아. 이렇게 좋아. 그렇게 좋아. 이렇게 좋아. 이렇게 좋아. 아우, 손이 새까맣다. 니 털. 손이 새까마. 또랑이 털 때문에. 이리와. 줄. 아까 그 촬영하고 또랑이 줄을 끊고, 어머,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도망은 안 간다. 아, 나 어떡해. 방법이 있을 거예요. 나는 침착하게. 저기가 우리 동네거든요. 저기가. 어떻게 갈 것이냐. 다행히 또랑이가 도망은 안 간다. <laughs> 아, 왜, 줄만 보면 그냥 끊어질게. 네. 아, 임시방편으로. 다행히. 남은 줄 가지고. 아이고. 또랑이는 줄을 너무 잘 끊어서. 이게 뭐지? 왜 이렇게.
<laughs> 다행히. 다행히 또랑이는 줄 풀려도 멀리 도망을 안 가요. 다행이다. 진솔이가 어디 갔어? 큰일 났다. 저기 구멍이 하나 나가 있는데 저기로 또 구멍 파서 도망간 것 같은데. 아, 저기 빵꾸가 보이시나요? 아, 정말. 아, 이래버리면 동네 민원이 난리가 나는데. 농작물 해치고, 진솔. 얘들아. 아, 나 무서워. 사람들한테 막 공격당하는 게 무서운데, 어쩜 좋아. 한 마리. 출석 불러볼까? 여기 또 한 마리. 진순이는 있는데, <laughs> 우리 진솔이가 없어요. 찾으러 나가볼까? 찾으러 나간다고 절대 잡히지도 않는데, 목줄도 안 하고, 아우 my God. 쟤처럼 저기, 목줄조차도 안 하고 있거든요. 진솔이는 목줄을 막 끝까지 하기 때문에 집에 들어오자마자 목줄을 풀어버리는데 이걸 어떻게 잡나. 아이고.